음.
호주에 발레샵을 차릴까? 소단사 같은 거 슬슬.
그럼 다시 갈게요.
<laughs>
앞으로 지금 이제 발 네 짝이 새로 생길 예정이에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저는
걸음마를 다시 배울 예정입니다.
네. 이거 뭔 줄 알아요? 우리 집 고양이 캣타워에 <laughs> 감겨있는 스크래처 내가 뜯어?
뭔데? 어디서 많이 봤다 했어.
우리 집 고양이 스크래처야 이거.
말고 사이즈만 보세요. 이쪽으로
네.
일 번 자세 plié 한번 해보시고요. 네, 발가락 끝이 구부러지나요? 뒤꿈치는 어떠세요? 좀 사이즈는 좀 여유로워 보이거든요.
아, 그래요?
네, 발가락 끝이 어떠세요?
엄지발가락이 닿아요.
닿는 건 괜찮은데 구부러지지 않아요. 토식 놓고는 잘 맞아질 것 같은데요. 한번 이거 놓고 신어볼게요.
음, 아, 네.
발가락이 안쪽으로 이쪽으로 들어간다고 생각하고 넣으시면 잘 들어갈 거예요.
음,
일어나 보시겠어요? up 동작 했을 때 발이 제일 작아져요. 그리고 plié 동작 했을 때 발이 제일 커지기 때문에 plié 했을 때 발가락 구부러지지 않고 뒤꿈치가 딱 저기 생기지 않으면 별 사이즈는 여유 있는 거예요.
음,
지금 만들지 않아서 볼을 누르면은 발이 더 쑥 들어갈 텐데 볼이 옆에서 잡아주기 때문에 그렇고요. 잠깐 사십에 쓰리 엑스라는 뜻인데, 그리고 강도, 이 생크 강도는 소프트하다는, 예, 이게 소프트하다는 뜻이고요.
음, 음, 네.
이거는 이제 중간 볼, 그러니까 원 엑스, 투 엑스, 쓰리 엑스, 포 엑스까지 나와요. 근데 이건 조금 편한 볼이에요. 쓰리 엑스니까.
음.
그리고 발이 이게 사를 신으시면은 이백사십이라는 뜻인데 실질적으로는 삼십에서 삼십오인 분들이 신어요. 음. 사이즈는 요 정도가 적당히 맞으시는 것 같고요. 음.
얘는 얼마예요?
요건 오만 원이에요.
어, 되게 저렴하구나.
네. 지금 우리나라가 제일 저렴해요.
아, 그래요?
예, 러시아 가도 이거 팔만 원이에요.
우와, 신기하다.
운동이자 많이 하시는데 전체는 완벽하게 하지 마세요.
아, 그래요?
이 토슈즈 좋은 팔이거든요. 아니면 다른 거 경험해보고 싶으면 다른 거 그냥 신어보시는 것도 괜찮은데 지금 계속 신었던 게 괜찮아요.
스마트로 바꿔드릴까요?
네, 그게
네, 그러면은 궁금한 토슈즈는 괜찮죠.
네.
근데 굳이 바꿔서 고생하고 다시 돌아갈까봐 저는
네. 제가 호기심에 개인홀을 샀다가 개인홀에 크게 기부를 했어.
어, 그런 분들 많아요.
<laughs> 너무 안 맞았어.
다시 돌아오는 분들이 많아요.
네.
음, 그러시더라고요.
아니 너무 아파요 진짜. 진짜 파들파들 떨었어.
음,
너무 아파가지고.
반응이 좋은 편이에요. 근데 단지 조금 빨리 물르네요. 음. 근데 부드러운 만큼 빨리 물를 수밖에 없어요.
음,
천공칠 같은데 이게 넓어서 더 잘 쳐지는 게.
음, 더 좋아요? 소기가? 아,
<laughs>
저는 얘로 할게요.
네, 이걸로 한번 신어보시는 거로요.
네.
사이즈는 오 투엑스 소프트로 스마트포인으로 해드렸어요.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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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고서 이렇게도 꺾어주시고 반대로도 꺾어주시고 그 다음에 요 라인 빼고 나머지만 부드럽게 만져주시는 게 좋아요.
음,
그리고 마야 같은 경우가 얘는 이제 눌려 나오는데 걔는 이렇게 아치가 높아요. 발등이 높아요.
음, 아, 그렇구나.
그래서 그거를 눌러주시는 게 맞아요. 많이. 음. 그 투엑스로 맞춰드릴까 하다가 처음이라서 조금 쓰리로 맞춰드린 거예요. 너무 힘들어 하실까 봐.
어, 아,
예. 처음에는 조금씩 다들 크게 시-, 맞춰서 가세요.
음,
그러다가 이제 토싱으로 그거를 보완할 수 있으니까. 근데 맨 처음부터 타이트하게 사가시면 다들 너무 힘들어 하셔가지고 잘못 맞췄다고 하시는 경우가 있어서 조금은 편하게 맞춰드렸어요.
음, 음, 네.
예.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뭔가 되게 햄버거 같은 확인해서 뭐가 많으면 엄청
볼목 없이 넣지? 너무 아픈데? 안 들어가는데.
훈련을 위해서 일부러 반지를 막 한다. 쓰리디로는 왜 그때 어린이들용 프로그램을 하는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한 짝이 끝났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됐고요. 이렇게 됐어요. 사실 제 잘 꾸민 건 아닌데 <laughs> 서요. 쓰긴, 서, 쓰긴 서서.
예쁘게 꾸밀 필요 없다 그랬어요.
네, 씁니다. 쓰긴 서요.
사랑.
따란.
짠. 흔들어서 못 꾸민 거 안 보이게 하기. 여러분, 제 첫 토슈즈를 완성했어요.
너무 정신없어.
<laughs> 스트레치 끈으로. 나요?
어, 되게 불편해요.
오! 잘 되네요.
괜찮다. 확실히 커.
쇼에 다 꼬맨 토슈즈. 되게 높이 차이가 많이 나.
음. 등도 얘가 스마트 포인트고 얘가 마야면 등도 차이가 많이 나고 이공공칠 반 근데 얘는 내가 아, 관절 싫어.
음.
만진 애랑 엄청 납작해.
저는 한층 피곤한 얼굴이 되었네요. <laughs> 한층 지금 화장이 들뜨고 뭐랄까 기름지고 <laughs> 얼굴만 보면 토슈즈 한 다섯 짝 꼬맨 사람 같지만 하나밖에 안 꼬맸
클래스를 끝낸 사람 얼굴.
<laughs> 클래스 끝낸 사람 얼굴이래. 네, 오늘 토슈즈 수업 듣고 왔어요.
네, 곧 호주 갑니다.
<laughs> 곧 호주 가는 사람. 곧 호주 가는 사람.
얘가 먼저 가고요. 저는 아마 한 두 달 있다가.
호주에서 발레 클래스 두 분이서 같이 들으시면 저한테 꼭 영상 보내주세요. <laughs> 아셨죠?
미치겠다.
<laughs> 제 브이로그에 넣을 거니까.
제 원래 전공은 발레는 아닌데.
갑자기 갑자기 영상 수업, 갑자기 영상
A green and yellow basket. I wrote a letter to my love, and on the way I dropped it, dropped it, I dropped it, and on the way I dropped it. A little boy, he picked it up and put it in his pocket.